안녕하세요, 영식입니다. 오늘은 상자깡을 할 건데 라이엇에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와우! 보시면 이렇게 박혀 있고요. 박혀 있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God damn! 와, 씨, 미쳤다. 뭐냐 이거? Jesus Christ. 아니, 이거 패키징 레전드인데? 와, 씨, 미쳤다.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와, 씨, 이거 뭐 어디로 열어야 돼? 이러면. 아, 여기 있구나. 야, 이거 신경을 많이 써주셨네. 어휴, 살다 살다 이렇게 선물도 받아보고. 열어볼게요. 따라라 따라라 궁작적 궁작적 따라리라리라리. 오, 뭐가 많아요. 캡. 이거 와펜 같은데? 오, 요 가방. 야, 미쳤다. 이거 뭐냐? 레전드 레전드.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부터 볼게요. 오, 야, 키캡. 야, 이거는 너무 이쁜데? Reroll, level up, 돈. 이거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키캡. 키링을 제가 많이 달고 다니거든요. 바로 오픈. 펭구랑 배불뚝이가 있습니다. 오, 불 들어와! 오, 불이 계속 누르면 바뀌네. 오, 뭐야. 베리에이션이 많네.
자, 이건 잘 하고 다닐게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다음은 와펜인데 와펜 종류 좀 볼게요. 엄청 많네. 몇 개야? 나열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총 20개의 와펜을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와펜은 이제 한두 개만 포인트로 붙이는 것도 이쁘긴 한데 여러 개 붙여야 이제 느낌이 좀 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 보내주신 옷이랑 같이 여기저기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이따 한번 해볼게요. 있나? 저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자, 다음은 이거 뭐라 하더라 이거? 제가 안 그래도 공연장을 좀 많이 다니는데 어깨에 매거나 뒤에 멜 수가 없잖아요. 앞으로 매기도 좀 그렇고. 공연 다닐 때 최고의 가방이거든요 이게. 이게 붙네. 여기에 쓰라고 주신 거네. 야, 개꿀. 한번 좀 제대로 한번 이쁘게 붙여보고 해볼게요. 자, 일단 맨 앞주머니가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일단 보조 배터리 큰 거, 지갑, 살짝 파우치 느낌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를 한번 보면, 와, 뭐야, 엄청 넓은데? 안에는 이제 지퍼 총 2개가 있고요. 크게 들어, 이거 아무거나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진짜 개꿀, 레전드. 이건 제가 잘 유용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쓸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이쁘게 지금 붙여보도록 합시다. 이 로고를 기준으로 한번 방사형으로 하는 게 좀 이쁠 것 같아요. 자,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앞으로 계속 수정을 해 나갈게요. 자, 드디어 오늘 주인공. 야, 이거는 패키징이 그냥 정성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하, fuck, smell fucking good.
야, 씨. 이야, 아, 여기 붙이라고 있네. 아니, 왜 기껏 붙여놨더니만. 과잠 느낌으로 이제 바시티 자켓인데 등은 이렇게 등판은 아무것도 없고 이제 뒷덜미 쪽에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팔을 볼게요. 오른쪽 팔에는 이제 로고가 박혀 있고 시보리는 이런 식으로 짱짱한디? 오이. 왼쪽은 펭구 박혀 있고요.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데 슬쩍슬쩍 보이는데 안쪽이, 이야, 와씨, 미쳤다 그냥. 정신 나갈 것 같아. 와씨. 안주머니도 있고. 이건 직접 입어볼게요 제가. 개 이쁜데?
원.